6월 28일 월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제16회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제주포럼 2021이 제주 4.3을 평화, 화해 보편 모델로 삼고 기후변화 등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각국의 협력과 통합의 중요성을 확인하면서 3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제주도 최상위 법정 계획인 제3차 제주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이 재검토에 들어갑니다. 막대한 예산을 들여 1년여간 연구 용역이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총체적 부실 논란에 휩싸이면서 수정과 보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제주 코로나19 방역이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지역 내 감염 확산세가 진정 분위기를 타고 있는 가운데 타 지역 방문 이력자나 확진자와 접촉한 입도객 등 외부 유입으로 인한 확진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7월부터 개편된 사회적 거리두기 기준이 적용되면서 제주 지역은 사적 모임이 6명까지 허용될 전망입니다. 전국에서 추진되는 노마스크 정책은 제주에서는 당분간 유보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코로나19 의심 증상에도 제주 여행을 강행한 강남 모녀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1년여 만에 열린 가운데 이들의 고의성 여부를 놓고 치열한 공방이 벌어질 전망입니다. 재판부는 오늘 9월 3일 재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제주 지역 청소년 비만율이 2013년 이후 부동의 전국 1위를 지키고 있는 등 학생 건강관리를 위한 특단의 대책이 주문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야외 신체활동 축소가 청소년 비만 문제를 부추긴 것으로 나타나는 등 방역과 건강을 모두 잡아야 하는 과제가 던져졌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6월 28일 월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